일단 여러분 제가 옷을 샀거든요. 일단 옷 하나하나 입어보고 패션쇼 할게. 일단 하나 이거부터 까볼게요. 아, 이거 원피스 한번 입어볼게. 왜 이렇게 길어? 내가 입으면? <laughs> 야, 이게 뭐야! <laughs> 아니, 분명히 사진에는 진짜 이뻤는데. 아니, 진짜 사진은 이뻤다고, 얘들아. 봐봐. 내가 사진 보여줄게. 봐봐. 오케이. 두 번째 거 까보도록 할게요. 짠! 나이키 트레이닝. 귀엽지? 짠! 괜찮지? 재질은 비닐 재질.
하트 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.
와, 뭐야!
이쁜다 서윤아.
와, 로빅 오빠! 오케이. 로빅 오빠. 제로투 갈게요. 이 옷으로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? 하! 하, 키모띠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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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그 다음 옷 갈게요.
월 구독권으로 구독하였습니다.
또 검은색. 와, 또 트레이닝복. 와, 이런 옷 좀 그만 사야 되는데. 한번 갈아입어볼게요. 이것도 괜춘? 합격? 합격?
님이 2개월 연속
이거는 얼마냐면, 아, 별로 안 궁금해하면 말 안 할게요. 어차피 여러분 별로 안 궁금하잖아. 귀엽지? 바지 이렇게 긴데 그냥 바지 안 입어요. 이렇게. 이렇게.
딱 이런 심플한 티? 어때? 핏 이쁘지? 딱 이렇게 심플한 티. 예쁘다. 헐, 얘들아, 이거다. 그지? 예쁘지? 봐봐, 얘들아. 핏이 다 이쁘지? 핏이 이렇게 다 이뻐. 이쁘지? 진짜? 세아 지금 입었다고? 아, 세아야, 티내지 말라니까. 너 나 자꾸 따라 옷 사고, 너 나 좋아하는 티 내지 마.
면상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나 진짜 곤란해.
이쁘다 왜 안 늙어?
내가 이렇게 이뻐도 그렇지. 너 자꾸 그렇게 나 좋아하는 티 내면 어떡해. 나 진짜 너무 곤란하다? 말했다. 곤란하다고. 안녕. 다들 코인하지 마세요. 위험해요. 제 꼴납니다. 안녕. 이거 언제 치우지?